초대 보내도 아무도 안 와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천입니다. 오늘은 VRChat에서 사랑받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나왔습니다. 일단 여기 그림을 그려주신 알람님께 정말 충성충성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얘기 안 했었는데 아바타 만들어주신 Zero, 네, thank you so much, 고맙고요. 네, 오늘은 VRChat에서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고 또 사랑받을 수 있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VRChat 내 친구가 굉장히 많아요. 자, 친구 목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굉장히 많아요. 예. 이렇게 친구가 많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친구를 만들고 사랑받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VRChat 사람들과 대화하기 전 가장 처음 만났을 때 첫인상이 뭐로 정해지냐면은 아바타랑 목소리로 정해지는데요. 요즘 들어서 voice changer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voice changer 그거 그냥 그런 거 안 쓰고 그냥 직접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
아, 진짜 어이없어.
미안합니다. 그리고 아바타 같은 경우는 뭐 우간다 너클즈 옛날 그것처럼 되게 유명하거나 그런 거 끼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거 말고 그냥 본인한테 맞는 거를 끼는 게 최고예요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, 저희가 VRChat 내에서 대화를 할 때 가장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아바타를 준비해봤어요. 나와주세요. 네, 일로 오시면 돼요. 네, 바로 이 아바타인데 이 아바타는 VRChat 내에서 가장 멋있고 가장 매력있고 가장 섹시한 아바타예요. 이 아바타를 제외하고 아마 상반신이 드러나 있는 아바타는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이 아바타를 낀 사람들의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. 예를 들어서
전 이 아바타가 맘에 들어요.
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 아바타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. 인기도 실제로 있고요. 그리고 또 얼굴도 전형적인 서양식 미남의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. 일어나봐요. 자, 일어나 보시면은 이 근육 식스팩 난리 나죠. 자, 그러면은 저희가 직접 이 아바타를 입고 사람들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 저희는 가장 사람이 많은 Japan Shrine에 왔고요. 아, 블랑님, 과연 이 아바타를 쓰는 사람이랑 처음 만났을 때 친근하게 대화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? 아, 충분히 가능하다, 블랑님 의견은. 그리고 로비스트님은 어떠세요?
가까이 오지 말아줄래요?
<laughs> 아, 하치님! 하치님, 제가 질, 처음 뵙겠습니다. 저희 질문이 있는데, 하치님, 제가 질문이 있는데, 이 아바타를 쓰는 사람과 처음 만났을 때 친근하게 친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?
<laughs> 네, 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이 아바타를 굉장히 좋아해주고 또 사랑해주십니다. 그리고 또 진지하게 한마디 해드리자면은 일단 쫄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친근하게 먼저 다가가는 게 중요해요. 저 사람이 내가 말하는 걸 무시하면 어떡하나, 뭐 저 사람들 얘기하는데 끼면 내가 민폐가 아닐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먼저 다가가서 친근하고 적극적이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브이알챗에서 만나요.